반갑습니다. 행운부동산 김도영 소장입니다. 오늘의 매물은 공주시 유구읍에 위치한 토지 매물을 소개하기 위해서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. 오늘의 매물은 산촌마을에 위치를 하고 있고 산 아래에 위치한 매물인데요. 필지상으로 보면은 한 필지인데 다랭이 논처럼 해서 다섯 배미처럼 보이는 매물을 여러분에게 소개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까지 올라오는 길들은 산을 통해서 계속 올라와서 이런 곳에 마을이 형성이 돼 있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면서 현장에 왔는데요. 현장에 와서 보면은 오늘의 매물은 남서향과 남향이 가능한 토지고 해가 지속적으로 잘 들어오는 그런 토지이면서 주변으로 해서 산으로 둘러싸여 있는 그런 포근한 느낌의 토지이기 때문에요. 이쪽에 주말 농장을 지으셔도 되고 전원주택을 짓고 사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좀 해보게 됩니다. 지금 바로 앞에 토지 면적은 일반 토지에 비해서 굉장히 넓은 편인데요. 천백삼십오 평이기 때문에 주택을 짓고 나머지 토지들은 분할을 해서 매매를 해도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넓게 되어 있고요. 저희가 다랭이 논처럼 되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위쪽에는 답으로 사용 중이고 밑에는 전으로 사용을 좀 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. 여기 현황을 보면은 현재 삼 미터 도로에 포장이 되어 있는 그런 상태의 매물이고요. 주변에 전기나 이런 부분들은 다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활용을 하시는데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. 마을에서 맨 앞쪽에 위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활용도가 괜찮고요. 이 토지를 따라서 도로로 연결되어 있는 부분들은 약 한 칠십 미터 정도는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토지가 제일 밑에 토지에서 위쪽으로 가는 그런 토지 부분 부분에서 도로에서 바로 들어갈 수 있게끔 되어 있으니까요. 이런 점도 참고로 해서 보시면은 자연스럽게 토지를 분할을 해서 사용을 하시면은 어, 자연적으로 어, 층고가 있는 어, 높낮이가 있는 그런 매물이다라고 하는 점을 어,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좀 있겠습니다. 어, 저희가 촬영을 하고 있는데 동네가 조용하면서 어, 전원주택들이 어, 지금 몇 채 들어서 있고요. 어, 산 아래 공기 좋고 어, 풍경이 좋은 그런 곳이고요. 아, 여기는 산촌마을이고 어, 맨 위쪽에 있는 어, 마을이기 때문에 아, 축사라든가 아, 혐오시설이 전혀 없는 아, 그런 매물이다라고 하는 점을 여러분에게 예, 소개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에서부터 어, 저기 위쪽에 소나무가 아, 멋들어진 소나무가 있는데요. 어, 그 소나무까지 해서 어, 그 밑으로 해서 어, 그물망으로 경계를 표시를 해놨으니까요. 아, 오시는 분들은 어, 경계 확인을 어, 잘 할 수가 있으니까 아, 이런 점을 아, 참고로 해서 경계 아, 확인을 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어, 제가 지금 서 있는 곳의 위치는 어, 아, 초반에 말씀드린 대로 어, 계단식으로 해서 아, 다섯 개로 형성이 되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, 아, 밑에 세 개 부분은 현재 아, 밭으로 사용 중에 있고요. 위에 두 개 부분은 어, 답으로 어, 벼농사를 짓고 있는 공간으로 사용을 좀 아, 하고 있는데, 아, 도로에서부터 전부 진입이 가능한 그런 상태의 매물이니까 아마 아, 자연스럽게 활용을 해서 어, 주택을 지어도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. 어, 자연스럽게 에, 높이 부분들이 이 미터 정도씩은 어, 될 수 있기 때문에 아, 자연스럽게 어, 주택을 짓고 활용하는 것도 좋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좀 해보게 됩니다. 예, 전반적으로 저희가 매물 어, 내역에 대해서 잠시 설명을 좀 드릴게요. 어, 여기는 지목이 답으로 되어 있고 어, 면적은 삼천칠백오십이 제곱미터, 어, 천백삼십오 평입니다. 아, 용도가 아, 계획관리지역이기 때문에 어, 활용하는 데는 어, 좋을 것 같고요. 만약에 건축을 하시게 된다면은 어, 건폐율 사십 퍼센트의 용적률 어, 백 퍼센트 이하 적용이 가능하니까요. 어, 전원주택으로도 굉장히 좋고, 어, 뒤에 산들하고 잘 어울리는 어, 산속의 전원주택이 아, 참 어울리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어, 해보게 됩니다. 아, 여기 접근성으로 보시게 되면은 어, 유구 아이씨까지는 한 십오 분 정도면 올 수가 있고요. 아, 유구 터미널까지는 약 이십 분 정도 어, 가능한 곳입니다. 아, 여기는 공주 터미널까지 삼십오 분, 어, 세종시까지 사십오 분이고요. 아산 터미널까지도 한 삼십오 분 정도면 가능한 어, 그런 지역인데, 어, 행정구역상으로 어, 공주시에 위치를 하고 있지만은 어, 공주보다는 천안과 아산이 예, 생활권이 더 좋은 곳이다 라고 어, 판단을 좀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어, 현장에 와서 보시면은 어, 더욱더 마음에 드실 것 같은데, 에, 자연 환경이 어, 혐오시설이 없는 곳들이기 때문에 더욱더 어, 좋지 않을까 하는 어, 생각을 좀 해보게 됩니다.
자, 이런 식으로 해서 어, 위쪽에는 어, 전원주택들이 현재 어, 건축이 돼 있는 그런 상태고요. 어, 밑으로 해서 보시면은 어, 느티나무가 어, 보호수처럼 해서 어, 다섯 그루 정도가 되어 있고요. 어, 그 앞쪽으로 소나무가 어, 보호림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에, 전망이나 경치도 어, 굉장히 좋다라고 어, 저희가 판단을 좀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저희가 어, 한 필지지만은 어, 다섯 필지처럼 보이는 어, 매물을 어, 여러분에게 소개를 해 드렸습니다. 아마 조용하고 공기 좋은 곳들을 찾고 계신 분들은 오늘의 매물이 굉장히 좋은 매물이니까요. 어, 저희에게 연락을 주시고 어, 현장을 방문을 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그러면은 영상에서 보는 것보다는 더욱더 마음에 드실 거니까요. 어, 이런 좋은 점들 어, 저희가 어, 소개를 해드렸습니다. 자, 오른쪽 하단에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. 어, 전원주택 외에 매물 접수 받고 있으니까 많은 매물 어, 접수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더 좋은 매물로 찾아뵐 것을 약속을 드리고요. 행운이 가득하시길 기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